역사와 인문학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신은 초한대전에서 항우를 물리치고 한나라가 천하통일하였는데 초한지의 만인지적 항우의 등장에서 우리는 여기서 어떤 인문학적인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항우와 유방이 천하를 두고 격돌했던 초한전쟁, 우리에게는 초한지로 잘 알려져 있는 초한전쟁의 역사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한지는 삼국지처럼 실제 역사를 바탕으로 한 역사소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삼국지가 극적인 장치를 위해 실제와는 다르게 많은 부분이 각색되었듯이 초한지도 극적 효과를 위한 허구적 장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역사와 인문학에서는 소설 초한지는 배제하고 실제 역사서인 사기, 하오공기 한고조본 기등에 기록되어 있는 역사적 사실만을 참고해서 초한전쟁사를 다루어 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때는 춘추전국시대 이후 진시황이 천하를 통일하고 진나라를 세웠을 때였습니다. 드디어 짐이 천하를 통일했노라. 그런데 천하를 통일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문제는 이 진시황이 법가 사상이라는 엄격한 법 집행을 강조하는 사상이 심취해서 너무나 가혹하게 백성들을 다스린 것이었습니다. 백성들은 기어오르는 것 봐주면 안 돼, 여차하면 죽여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해라. 당시 얼마나 법이 가혹했냐면 베이징에 살던 리장성 같은 건축물을 짓는 인부가 있었는데 이 인부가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도저히 약속 시간에 건설 현장에 도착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그래서 늦었으니까 늦어서 죄송합니다. 비가 많이 와 홍수가 나서 늦었습니다. 뭐야 왜 늦었어? 얘 홍수가 나서 올 방법이 없었는데요. 좀 봐주십시오. 안 돼. 넌 사형이다. 법이 그래. 법이 이자를 처형하라. 이런 식으로 법 집행이 이루어졌지요. 이 예시는 기록에도 나와 있는 사실입니다. 지금으로부터 2200년 전이었던 만큼 인권 이런 것은 아예 무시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은 여차하면 죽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분노한 백성들은 툭하면 처형당하는데 이게 뭔 놈이 나라냐. 어차피 죽을 거 이번에 진나라 한번 뒤엎어버리자. 그리고 진시황이 죽자 기원전 209년 진승과 보광이라는 사람 중심으로 대반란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진승보광의 난이죠. 그렇게 진나라는 반란의 소용돌이에 빠지게 되고 온 중국에서 반란 세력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나도 반란해야겠다. 지금이 우리 가문을 다시 일으킬 기회다. 함량이라는 인물도 있었죠. 그리고 함량은 그의 조카에게 조카야 너 나하고 일하나 같이 하자. 반란을 일으켜서 진나라 놈들 몰아내고 나라 세우는 거야. 어때? 그러자 함량의 조카는 예숙부 좋습니다. 함량의 조카는 바로 항우로 역발산 기계세 만인지적이라고 불리게 되는 훗날 서초패왕이 되는 그 항우였습니다. 항우가 최초로 역사에 등장한 순간이었죠. 항우는 그렇게 함량과 함께 반란을 일으키는데 항우는 이때 비장이라는 장군의 직책을 맡고 진나라군을 공격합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항우의 무력은 대단했는데요. 그 덕분에 항우가 이끄는 군사들은 진나라와의 온갖 전쟁들에서 승리합니다. 우리 항우 잘한다.
파죽지세로 진격해 오던 항우는 그 기세를 몰아서 드디어 나라를 하나 세워버리는데 바로 진시황이 멸망시켰던 초나라였습니다. 초나라를 다시 세운 함량과 항우는 아 그런데 우리가 바로 왕 되면 너무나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 어디 적당한 왕족 하나 골라서 세우자 예숙부. 그래서 양치기를 하고 있던 왕족 웅심을 초나라 왕족을 데려다가 왕위에 앉히는데 그가 바로 초회왕이죠. 와, 내가 왕이라니 감사합니다. 나라에다 왕까지 세운 함량과 항우는 거칠 것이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진나라 의군사를 물리치며 세력을 확장하죠. 그런데 그것도 잠시 함량은 건드리지 말아야 할 사람을 건드리고 말았습니다. 야, 이제는 진나라 최고의 장수 장안도 한번 건드려보자. 걔 이기면 우리가 이제 진나라 먹어버리고 황제가 될 수 있어. 바로 진나라 최후의 명장 장안 의군대를 공격하기로 한 것이죠. 자, 나는 당시 마지막 남은 진나라 의구원자로 반란 세력들을 모조리 진압하면서 반란군에게는 매우 두려운 존재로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장안을 함량은 공격한 것인데 일단은 항우를 앞세워서 돌격시키죠. 대망의 첫 전투에서는 역시 무력이 강한 항우가 장안을 격파해버립니다. 후 그렇게 항우가 이끄는 초나라군은 연전연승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함량이 계속된 승리에 자만에 취해버렸던 것이었는데요. 와, 계속 이기네. 그럼 항우가 없어도 이길 수 있겠는데. 그러면 이번에 한번 나 혼자 군대 이끌어서 장안 격파해보자. 그렇게 함량은 항우를 다른 곳으로 보내고 직접 군대를 이끌고 장안 이군대를 공격하게 됩니다. 그런데 항우가 없던 초나라군은 장안 의전략에 휘말려 대패를 당하고 맙니다. 항우빨로 여기까지 온 놈이 혼자 덤비다니 교만한 것 저런 군대를 싸그리 도륙해라 애송이놈. 그리고 함량도 이 전투에서 죽어버립니다. 이것이 정도 전투라고 불리는 전투입니다. 아, 교만을 부린 대가로다. 항우야, 난 먼저 간다. 그 소식을 들은 항우는 슬픔과 복수심에 차오릅니다. 아, 숙부 왜 혼자 간 것입니까? 도대체 왜 제가 반드시 숙부의 복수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항우는 초나라 회왕에게 가서 말하죠. 초회왕이시여, 장안놈에게 저희 숙부가 돌아가셨습니다. 제게 장안놈을 쳐부술 군사를 주십시오. 초회왕은 기뻐하면서 오좋습니다. 군대를 줄 터이니 그렇게 하십시오. 그런데 기왕에 장안 칠거 아예 진나라를 멸망시켜버리는 게 어떻겠어. 항우는 당연히 기뻐하며 진나라를 멸망시켜버리겠다고 합니다. 그래요. 그러면 장안 처리하고 관중으로 진격해서 진나라를 멸망시켜버리죠. 아, 그리고 내가 명령 내린 게 있거든요. 진나라 수도 쪽에 있는 관중 땅을 점령하는 사람이 거기 왕 할 수 있겠어. 그러니 빨리 점령해서 관중왕도 한번 해보셔요. 관중은 중국에서 가장 비옥한 곳이자 중심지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이죠. 주나라 이래로 관중 지역은 한나라, 수나라, 당나라를 포함해 12개 왕조의 수도가 될 정도의 요충지였죠. 그래서 관중왕이 된 것은 천하를 제패할 힘을 갖게 되는 거나 다름없었습니다. 항우는 그래도 좋습니다. 장안이든 관중이든 모조리 끝장내버리겠어. 그리고 항우는 먼저 장안이 공격 중이던 조나라로 향합니다. 항우는 빠르게 조나라에 도착하기를 기대하며 군사들을 재촉한다. 그런데 항우에게 갑자기 뜬금없는 명령이 내려왔으니 항우야 너무 전투 많이 했지. 아니 좀 쉬었다가 공격하는 게 어때? 바로 대장군 송이가 좀 쉬었다가 전쟁하자고 명령을 한 것이었습니다. 항우는 아직은 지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서 대장군 송이의 명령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 송이라는 사람은 항우의 복수에는 관심이 없고 그저 자신의 입속을 채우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항우는 이런 송이의 말에 화가 납니다. 예 아니 빨리 장안을 쳐야 할 거 아닙니까? 뭘 쉬자는 거예요. 그러나 송이는 야 이렇게 군사 많이 있는데 어차피 우리가 이길 거 병사들도 쉬게 하다가 나중에 치면 되잖아. 그럼 그렇게 하자 알았지 여봐라. 행군을 중지하라. 그렇게 송이는 군대를 정지시켜버리는데요. 그 이유는 군사도 이끌게 되었겠다. 권력이 좀 세졌으니까 권력을 이용해서 재산을 좀 채우고 자기 아들도 재상으로 만들어주려고 거기에만 신경 쓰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끝끝내 재상으로 만들고 그걸 더 축하한답시고 파티를 합니다. 그래서 항우는 안 되겠다 저놈 죽여야겠어. 항우는 그래서 새벽에 송이를 기습해서 송이를 역모죄라고 대충 버무려서 죽여버리고 자신이 대장군의 자리에 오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당연히 다른 장군들의 반발이 있을 법도 한데요. 그러나 다른 장군들은 항우의 압도적인 카리스마가 두려워서 아무런 말도 못하고 항우를 대장군으로 바로 인정합니다. 자, 내가 역적 송이를 죽였다. 내가 역적이라면 역적이야 알지. 예, 그럼 다들 불만 없는 걸로 알고 장안 치러 가자. 예. 이에 대장군 송이를 죽인 항우는 지체 없이 조나라를 향합니다. 배를 타고 황하를 건너 조나라로 향한다. 그런데 항우는 조나라에 도착하자마자 뜬금없는 명령을 내립니다. 타고 온 배를 모두 부숴라. 초나라 군사들은 당연히 당황했죠. 예 아니 그럼 돌아갈 때는 어쩌고요. 내 놈들에게 돌아갈 곳 따위는 없다. 여기서 결판 내지 못하면 내 놈들은 다 죽는 거야. 그리고 밥도 못 먹게 솥단지들도 전부 부숴버려라. 그렇게 항우는 소까지 다 부숴버리게 시켰고 이제 항우군에게는 단 3일 분량의 양식밖에 남지 않게 됩니다. 항우는 2, 3일 동안 장안 이군대를 격파치 못하면 다같이 죽자 이런 식의 배수진 전략을 구사한 것이었죠. 내 놈들 살고 싶으면 내 앞에 장안 이목을 가져와야 할 것이다. 전군 공격하라는 항우의 명령에 초나라군은 장안 이군대에게 어마어마한 기세로 돌격합니다. 당연히 초나라군은 이기지 못하면 끝이다. 무조건 3일 안에 끝내야 하기 때문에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서 싸웁니다. 그리고 진나라군과 무려 9번이 대전을 벌이는데요.
대전은 한 번 하기에도 어마어마한 군사력이 드는데 9번이나 대전을 벌인 것이죠. 그만큼 초나라하고는 사력을 다해 싸우고 있는데요. 이런 초나라 군사들에 대해 나타낸 기록이 있으니 사기 항우본기에 따르면 초의 전사들은 한 명이 10명을 당해내지 못하는 사람이 없었으며 부르짖는 소리는 천지를 뒤흔들었다. 바로 이것이었죠. 초나라가 상대한 장안의 진나라는 만만치 않은 상대였습니다. 당시 유용갑 반란을 소탕하고 항우의 공격만 막아내면 모든 반란을 진압할 수도 있었던 당대 최강급이라 불리던 군대였지만 항우군이 기세. 그리고 무엇보다 항우의 용병술과 무력은 그것을 가볍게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초나라 군사는 단 며칠 만에 진나라 군사 30만 중 무려 10만 명을 죽이죠. 와, 정말 지독한 놈들 후퇴다. 저건 지옥에서 온 군대다. 그렇게 자랑하는 조나라 공격을 포기하고 후퇴하는데요. 이 전투가 바로 유명한 거록대전으로 항우의 무력이 본격적으로 발휘되기 시작한 전투입니다. 한편 항우가 배를 다 부숴버리고 솥도 다 부숴버렸다는 소식을 듣고 다른 제후들은 전투 구경을 왔었습니다. 항우놈 죽으려고 실수를 했군. 좋은 구경이 될 터이니 한번 어떻게 지는지나 한편 지켜나 보세. 오케이. 그런데 항우군의 어마어마한 무력과 카리스마 그리고 전투의 기세에 그날 제후들은 모두 압도당해버립니다. 그리고 전투가 끝나자 항우는 그 제후들을 불러보았는데요. 제후들이 어찌나 압도당했던지 당시 제후들이 항우를 대면할 때 다리기 풀려서 무릎으로 기어서 앞으로 나아갔고 감히 고개를 들어 항우를 바라보는 자도 없었다고 합니다. 감히 소인들이 항우대장군님을 우습게 생각했사옵니다. 죄송하옵니다. 그리고 그 제후들은 앞다투어 군사를 데리고 항우의 밑으로 들어가서 항우의 편이 되는데 그렇게 항우의 병력은 40만으로 늘어나게 되죠. 한편 전투에서 진 장안은 뭐 병력이 40만이 되었다고 이제는 정말 이길 수가 없다. 항우의 저무력은 아무리 나라도 감당할 수가 없어. 그렇다면 차라리 항우에게 항복해서 항우의 편이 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다. 항우한테 항복하자. 그리고 장안은 항우에게 20만 병력을 데리고 와서 투항하죠. 항우는 기뻐합니다. 허, 저번에는 아주 열심히 싸우더니 이제 나에게 와서 항복을 하는 것이오. 이로써 항복을 받아들이겠어. 그리고 항우의 병력은 60만으로 불어나게 되는 듯 했으나 여기서 항우는 그만 자신에게도 치명적이고 역사에도 큰 오명을 남긴 엄청난 실책을 저지르고 마는데요. 바로 그 유명한 신안 대학살입니다. 그게 무엇인지 설명해드리자면 투항한 장안이 이끄는 진나라 20만 병사들은 일단 투항하긴 했는데 그렇게 진나라군이 초나라군에 합류하자 초나라 군대는 진나라군에게 흥, 더러운 진나라 놈들 같으니 내 놈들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일 늦게 왔다고 처형당해 돌아가셨다.
일 늦었다고 사형시키는 나라가 나라냐. 그런 나라의 군대가 뭘 알겠느냐. 얘들아, 저 진나라 놈들 혼내주자. 초나라는 가혹했던 진나라에 대한 복수심으로 투항한 진나라군을 대신 엄청나게 못살게 한 겁니다. 그래서 진나라군은 아니 항복한 우리들한테 이렇게 심하게 대할 수 있냐, 확 반란 일으켜버려. 초나라군과 진나라군은 그래서 일촉즉발의 상황이 되어 툭하면 싸움이 벌어졌고 진나라군은 반란을 일으킬 생각까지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항우에게까지 들어가는데요. 진나라 놈들이라 우리 군이랑 싸움이 붙는다고, 게다가 반란의 조짐 있다고. 그 소식을 듣자 항우의 유능한 책사인 범증은 아무래도 우리 군사가 복수심 때문에 진나라군을 괴롭히는 모양입니다. 그래, 범증 자네 생각은 어떤가? 예, 간단한 일입니다. 우리 군에게 진나라군을 그만 괴롭히려고 명령해서 진나라 군대를 다독여주면 해결될 것이옵니다. 그러나 여기서 항우는 엄청난 짓을 저지르고 마는데요. 그런가 하지만 내 생각은 다르다. 한번 반란 생각을 가진 놈들을 살려둘 수는 없어. 저런 놈들은 미리 죽여서 화근을 없애야 한다. 그냥 모조리 죽여라. 하지만 대장군, 그건 너무 도가한 처사이온데. 아니, 그래선 안 됩니다. 20만 대군을 모두 죽이라는 말씀이십니까? 그래, 20만 명 모두 죽여라. 그렇게 항우는 부하장 수영포를 시켜서 야밤에 진나라의 20만 대군을 기습하여 모조리 구덩이에 파묻어서 생매장시켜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신한 대학살이죠. 기원전 207년의 일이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장안 등 세 사람만 살려주고 20만 명을 모조리 죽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어리석은 판단이었죠. 그냥 범증의 말대로 진나라군을 그만 괴롭히라고 명령하고 군대의 편입만 시켰으면 20만 명이 온전히 항우의 편이 된 것인데 항우는 그걸 다 죽여버린 거죠. 그런데 더 이상한 건 오히려 숙부 함량을 죽인 장안은 살려줬어요. 왜 그랬는지는 항우밖에 모를 듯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학살이 끝나고 항우는 이제야 좀 시원한 느낌이군. 아무튼 이제 장안건은 해결되었으니 관중 땅으로 가서 진나라를 멸망시켜버려야겠다. 관중으로 진격해라. 그렇게 하고는 관중 땅으로 가는데 관중을 가기 위해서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관문인 함곡관에 들어서게 됩니다. 그런데 항우를 극대노하게 하는 사건이 여기서 발생했으니 어이스톱, 그기 누구냐, 뭐야, 병사가 있었어. 나는 대장군 항우다. 죽기 싫거든 성문을 열어라. 그런데 함곡관의 병사는 항우를 지나갈 수 없게 막습니다. 그렇다면 이곳은 지나갈 수 없다. 이곳 함곡관을 굳게 지키라는 유방공의 명이시다. 뭐라, 유방그놈이 왜 관중에 있단 말이냐. 아니 그보다 그럼 유방놈이 나보다 먼저 왔다는 건가. 그날 항우를 물리치고 한나라 의황제가 되는 한고조 유방은 이때부터 역사에 본격적으로 등장합니다.
유방의 군사가 왜 여기 함곡관에 있었는지를 설명하자면 유방은 함량이 살아있었을 때 항우와 함께 초나라의 장수로 있던 별 활약은 없었던 사람이었는데 초회왕이 관중을 먼저 점령하는 사람을 관중이왕으로 봉하겠다라고 선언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유방은 욕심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내가 관중까지 먼저 가면 내가 관중왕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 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때마침 초회왕은 유방에게 유방 아내 간어에게 관중으로 보내려 하는데 어때? 네 저도요. 응, 일단 항우도 관중으로 보냈긴 했는데 그는 장안도 치고 가야 하니까 관중까지 가려면 좀 늦게 도착할 거야. 그러니까 보험으로 너도 관중으로 보내려는 거야. 나로서는 너하고 항우 이렇게 두 명 보내는 게 성공 확률이 높아서 좋으니까 너가 항우보다 먼저 관중 도착하면 너가 관중왕 되는 거야. 유방은 이게 웬 떡이냐 하고 이것을 바로 받아들이고 관중으로 군대를 이끌고 출정하여 관중을 먼저 차지해버리죠. 즉 항우가 거록에서 장안과 치열하게 사투를 벌이고 있는 틈을 타서 유방은 곧바로 관중까지 밀고 들어가 이미 진나라 수도 함양까지 찍고 진나라의 항복을 받아낸 것이었습니다. 관중을 항우보다 먼저 낼름 먹어버린 것이었죠. 그래서 유방은 흐윽 항우놈 잘도 싸우는군 하지만 한 발 늦었다. 관중에 먼저 들어왔으니 내가 관중왕이다. 여기로 들어오는 입구인 함곡관을 막아서 항우는 못 들어오게 해라 라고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유방의 이 결정은 매우 어리석은 결정이었는데요. 왜냐하면 그래서 항우는 유방에게 적대감을 가지게 되었기 때문이죠. 관중을 빼앗겼다고 생각한 항우는 매우 분노하며 유방 저놈이 내가 장안 치는 틈을 타서 내 것이어야 할 관중을 먹어버렸다. 내 저놈을 도륙내버릴 것이야. 군사들이여 함곡관을 뚫어라. 그렇게 항우는 유방 군사가 지키던 함곡관을 가볍게 뚫어내고 40만 대군을 이끌고 유방에게 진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유방의 군사는 10만에 불과하죠. 그날 한나라를 세우는 유방에게 가장 위기였던 순간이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방은 아주 우연한 기회로 그리고 유방 특유의 말재주로 이때 위기를 해결하게 되는데요. 그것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와 인문학 오늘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